네, 재미납니다. 네, 남재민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한번, 네, 드로퍼 이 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까 전에 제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지금 왔는데, 자, 어, 잘 반델라 간다. 스캔 포인트 좀 할게요, 저기에서. 자, 네. 자, 네, 됐습니다.
빨리 씹어. 국물 더 먹자.
자,
국물 더 먹자.
네, 드로퍼 갑니다.
왜?
나이스 한방 스킬. 나이스 한방의 스킬.
왜? 지금 소주가 또 있었나?
자,
그러면 이제
자기 소주 먹어라.
네.
맞아, 이거. 아, 한 송이 더 남았다. 마저 자를까?
자,
먹으면 되지. 또 근데 저 안 그러면 언제 먹노?
저건 아니죠? 뭐지?
삼겹살 구워 먹을 때 먹어.
네, 미로네요. 자,
맥주 시원하나?
응?
맥주 시원하나?
안 시원하다.
맞지?
응. 김치냉장고 넣어놨는데 운동회 때 갖고 가려고.
어, 뭐지?
그래, 안 시원해.
역시 한방 스킬.
운동이 다음 주인데 뭘 벌써 먹어.
네, 대박이죠?
그래서 미리 넣어놨다 김치냉장고에.
네, 저, 어, 뭐야.
아, 안 되지.
뭐지? 죽는 건가?
이거 소주 들고 가려고.
아! 아.
김치냉면 잘 드시거든요.
안 돼, 다시 해야 돼.
가정편하신 분은 그래야 잘 드나?
아이, 그러니까 모르겠다.
근데 제가 이건 깼으니까, 네, 그냥 날게요.
좀 뭐하노? 좀 뭐할 것 같은데.
저 어디야? 여기 들어왔고,
연세 많겠다, 그자?
오십 후반쯤 돼 보이시던데, 우리 장모님 나이 비슷해.
저 여기 들어왔고,
엄마 나이 정도는 아니고, 오십 대 중반? 마흔의 후반? 그래 보이지?
장모님 육십 넘으셨나?
자,
엄마는 한, 내년에, 아니다.
장모님 아직까지 오십 대 중반인 줄 알았다.
원래 환갑 아니었나?
맞지? 맞다, 맞다.
자,
원래 환갑이었잖아. 그러면 육십, 육십 하나잖아.
한갑 조용히 지나가자, 내가. 응.
네, 여기 팔게요.
꽃을 말린다. 김치는 자연과
역시 여기였어.
그러므로 당신의 김치는
근데 오늘따라 왜 내 흙이 잘 안 빠지지?
김치통까지
자, 아!
응? 이쁘네.
거꾸로 신었다. 요렇게 신는 거다, 요렇게.
뭐야, 이거.
빨리 씹어라. 요렇게 신고 요렇게 신고. 빨리 씹어라, 서윤아. 아우, 허리. 어, 진짜 컨디션 너무 안 좋다.
날아온 글로벌 남편들. 환영으로 일 번 미국.
이제 너무 또 뒤네.
자, 네.
서윤아, 아.
아.
그래, 내보다 취향이 나는 나는 그날 저녁에 죽겠더만.
아, 네, 저기 안 될 것 같은데.
세종대에서 자기가 서윤이 안고 다녀서 그렇다.
응. 목, 목이, 목에 이라고 다녔더만.
어, 목마 하고 막 이래가.
와.
네.
서윤 빨리 먹어. 일로 와. 국물 더 먹자. 가까이 와. 요 가까이 와.
안 돼.
남서윤.
아. 네, 너무 어렵습니다.
가까이 오라고.
네, 제가 이것까지 사용한, 사용하려고 안 했는데, 너무 어렵네요.
깨비 할아버지 전화해야 돼.
자, 이거 깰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.
빨리 씹어.
여섯 살 쌍둥이 형제 지민, 지원이,
아, 누구가 이걸 깨.
그리고 막내 지훈이까지
아, 씨, 안주 너무 없네.
어?
어때요?
안주 없다고.
응. 뭐 없나?
네.
치킨 텐더 두 개 구워놓는 거 있다. 그거 줄까?
응.
잠시만요.
아이들 있는 집에는 어디든 장난감이 항상 있습니다.
안 돼. 뭐야.
Okay, five, two, four, three, two,
됐다.
one.
네, 됐습니다. 네, 저거 그냥 구경만 할게요.
I would say, oh, you have two choices. One, sleep.
마인카트. 네. 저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, 네.
Usually they choose.
아, 뭐야.
서윤 빨리 씹어.
손. 네. 자, 구경하죠.
이거 시작해.
어?
뭐 먹고?
엔딩. 바로 시작합니다.
먹었나 씹어.
어.
네. 구독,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엔딩이고요. 아, 네. 지금까지 된나입니다. 네, 이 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